사역은 말할 것도 없고 살아가는 것조차 힘든 상황이지만 성락교회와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때로는 외롭고 낙심되고 마음이 괴롭지만 보내주신 책을 읽으며 마음의 자유를 얻습니다. 마치 영적인 약을 매일 복용하는 느낌입니다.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의 신유와 거룩한 이적을 읽으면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심장 질환을 앓고 있었는데 책을 읽는 도중 성령의 능력으로 즉시 치유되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년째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교인들과 함께 철야기도를 하면서 그 책에 회개의 능력과 그 표적이라는 부분을 함께 읽었습니다. 간증을 나눈 후 각자의 죄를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습니다. 한 자매는 성병 때문에 수년간 고생하고 있었는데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녀를 위해 기도하고 귀신을 쫓아주었는데 그녀는 다음날 아침 간증을 했습니다. 자신이 완전히 깨끗해졌다는 것입니다. 성락교회를 통해 임한 하나님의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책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성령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축복이 전 세계의 모든 목회자, 전도자, 지도자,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보내주신 책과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적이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성락교회도 일곱 명에서 시작한 것처럼 우리 교회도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령을 알자를 읽으면서 저는 제가 따라야 할 것이 세상의 종교 시스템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성령의 신기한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계속해서 복을 주시고 성락교회와의 교제가 주 안에서 더욱 견고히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전합니다.